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Q5 English입니다. 오늘은 현재완료의 다른 관점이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현재완료의 다양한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He has left for Busan. 그는 부산으로 떠났다. 이 말은 방금 출발했고요. 그래서 그 자리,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에 그 자리에 없단 얘기죠. 이것은 현재완료 기억하시죠? 과거에 시작해서 쭉 진행해서 현재 끝나는 건데 출발점이나 시작점을 기준으로 해서 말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물론 이 말은 계속해서 그 사람은 지금 떠났지만 부산으로 쭉 가서 언젠가 부산에 도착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표현인데요. 지난번에 그 그림, 평면상으로 그림 그렸던 거 기억하시죠? 거기서 1번에 해당되는 표현이에요. 다시 한번 그쪽으로 링크를 설명해서 걸 거니까요. 링크를 걸면 그 링크를 한번 참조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He has just arrived in Busan. 그는 방금 도착했다, 부산에. 이런 식인데요. 1번과 달리, 즉 처음 문장과 달리 이것은 방금 뭐뭐 했다란 뜻이죠. 즉 이것은 도착이라든가 끝, 완료점을 기준으로 한 표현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부산을 떠났으면 떠나서 중간에 계속 가겠죠. 이것은 도착한 시점에서 본 것으로 그 평면상 그림으로는 2번에 해당되는 표현이에요. 세 번째는요. She has learned English for 5 years인데 그 여자는 영어를 5년간 배웠다. 벌써 for라는 느낌과 함께 5년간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이 느껴지죠. 시간의 경과가 느껴지죠. 계속이라는 느낌이죠. 그리고 이것은 평면 그림상에 봤을 때 세 번째에 해당되는 겁니다. 기억하시죠? 이렇게 쭉. 자, 네 번째는요. She has been to the US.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나라 이름 중에서 미국은 the를 꼭 붙입니다. The US. A는 안 붙여도 돼요. USA 할 때 A는 안 붙여도 되지만 the는 붙이셔야 됩니다. 그 여자는 미국에 갔다 왔다란 뜻이에요. Have been to는 가서 거기 갔다가 여기 다시 와 있다. 그래서 갔다 온 경험을 얘기하죠. 그래서 그림으로 치자면 네 번째인데요. 여기서 조심하실 것은 has gone to 하면 틀립니다. 아, 이 경우는 가능하죠. 참. she기 때문에 가서 이 자리에 없다는 가능하죠. 그러니까 보통 have, has gone to 할 때 1인칭, 즉 나, 혹은 너, 우리가 얘기가 대상이 될 때는 I have gone to 안 되죠. We have gone to 하면 우리가 가서 이 자리에 없는데 여기서 얘기하고 있죠. 안 되죠. You have gone to 하면 너는 가서 여기 없다. 근데 너에게 얘기하죠. 그래서 1인칭, 즉 나, 너, 우리는 have gone to 이상합니다. 그 외 시제들은 가능한 거죠. 그러니까 이 경우는 가서 여기 없다인데 has gone to를 쓴다면 has been to를 썼기 때문에 갔다 왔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. 자, 그렇게 해서 현재 완료와 과거 전체적인 느낌에서 시리즈를 한번 쭉 마무리해 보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그러면 현재 완료가 우리 실생활에서 어떠한 표현으로 쓰이는지 예문 등을 통해서 여러분과 자세하게 현재 완료를 복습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